안녕하세요. bignamotube의 빅나무입니다. 네, 오늘도 또 우리 subscriber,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켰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my subscriber. So 오늘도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그 용어와 그 사용 방법 또 의도에 대해서 제가 느낀 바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제가 이런 그 어떤 온라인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그 SNS를 통해서 느끼는 점인데, 사실상 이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이 방법은 어떻게 좋은 사람, 좋은 의도로 사용이 된다고 하면은 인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 사용자의 의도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의 어떤 뭐 소위 쉽게 말해서 대박을 원한다든가 인기 상승, 어떤 사람에게 어떤 방법이든 나를 알리고 뭔가를 띄워보기 위한 한 수단으로 만약에 알고리즘이 사용이 된다면은 결코 글쎄 그것은 완전히 좋은 방법으로만 사용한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요새 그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그 시청률을 올리고 인기를 올리고 뭔가 나를 튀게 만들고 알려진다는 어떤 수단 방법으로 이것을 사용하면서 모든 사람이 그 내뱉는 말은 뭐냐면, 글쎄 좋은 의미예요. 뭐 사업적인 의미, 자기 인기 유지의 의미, 또는 자기를 알리는 수단 방법의 의미로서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아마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예, 맞아요. 법을 어기지 않는 한도 내에서 뭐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즉 우리 소위 똑똑하다고 하는 그런 인간들이 하는 방법, 또 그것을 소위 우리가 말해서 요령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뭐 법을 어기지 않는 그 한도 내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튀어라, 실시해봐라, 한번 시도해봐라 하는 것이 모든 전문가들의 조언이고 또 자신들의 생각도 바로 그 생각뿐입니다.
예, 그런데 이런 어떤 좋은 의미에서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한다고 그리고 사용하는 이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솔직한 얘기로는 사회에서라든가 뭐 이런 이론을 누군가는 만들었겠죠. 이 이론에 대한 어떤 방법이라든지 뭐 사용 목적이라든지 또한 어떤 그 알고리즘의 뭐 법칙 뭐 이런 거는 누군가에 의해서 아마 창의되고 또 많이 이제 알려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떠한 그런 상황이 생기냐면은, 맞아요. 요즘 뭐 유튜브를 하는 뭐 젊은 유튜버들이나 또 하여튼 인기를 위해서 많이 이용하는 그 온라인을 이용한다든지 이러한 알고리즘을 이용하는 어떠한 방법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아마 갖은 생각을 많이 하고 갖은 수단을 많이 아마 탐색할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방법을 사용하다 보니까 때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성이라든가 도덕적인 관념이라든가 어떤 사회적인 어떤 상식적인 선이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무너져요. 우리가 이것을 알고리즘을 제가 한번 이렇게 서치를 해봤습니다. 즉 알고리즘이 의학 분야라든가 과학 분야라든가 그런 분야에서 쓰여졌을 때에는 많은 인간들이라든가 전문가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즉 사용자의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의학계에서라든가 과학계에서 알고리즘의 이론을 이용해서 어떠한 자기네들이 연구를 한다든가 운영을 한다든가 이렇게 이용될 때에는 이분들이 이거를 통해서 어떤 무슨 인기를 누리고 대박을 치고 한다고 하는 목적은 메인이 아니겠죠. 뭔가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그 방법을 통해서 질병의 원인이나 진단이라든가 치료하는 방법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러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것이며, 또 과학자들은 또 그 알고리즘에 나오는 그 연구 결과에 따라서 보여지는 그 자료라든가 그래서 규칙, 또 나타나는 그 성격, 결과 이런 것을 참조해서 더 많은 좀 더 좋은 과학적인 발전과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또는 편리를 위해서 또는 인간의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아마 개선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 인기라든가 무슨 어떤 시청률을 올린다든가 뭐 내가 대박을 친다든가 하는 것이 주 목적이 아니라 이런 과학적인 이용이라든가 의학적인 이용은 우리 인간의 어떠한 이익을 위해서, 베네핏을 위해서 아마 많이 사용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그 외에 다른 방법으로 뭐 사업적인 방법이든 예술적인 방법이든 소위 말하면 엔터테인먼트의 목적이라든가 이런 유튜브에 시청률을 올려서 또 내가 사업적인 베네핏을 올리기 위해서 그러한 목적으로 우리가 사용될 때에는 현실에 맞지 않는 기괴한 이런 현상도 찍어서 보여주게 되고 또 아주 그냥 사람들의 호기심만 자극하는 이런 장면만 또 보여주게 되고 뭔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작용하면서 이제 건전하기보다는 글쎄 사람들의 그 가지고 있는 본성을 자극하는 어떤 자극적인 이야기들로 아마 많이 발전이 됩니다. 근데 그 이해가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유튜브에 나오는 모든 장면들은 물론 각색되고 뭔가 어떤 그 픽션적인 이런 장면도 있겠지만 사실 유튜브가 여러분들에게 그 보여주는 그런 하나의 그 본래 목적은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고 인간에게서 일어날 수 있는 자연적인 행동, 또 우연으로 발생되는 어떠한 정말 남들이 볼 때 좀 희귀한 행동, 또 순간적인 행동, 이런 것을 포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인간의 그 자연적임이라든가 인간의 본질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유튜브가 만들어지는 하나의 큰 목적인데, 거기에는 어떤 면에서는 조작된 그런 장면들도 있고, 그러면서 조작이 되었지만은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또 표현되는 이런 장면들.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나중엔 헷갈려요. 아, 저게 진짜 이게 자연적인 건가? 아니면 뭔가 조금 조작되어 있지 않나? 근데 요새는 뭐 조작이라는 말은 쓰지 않더라고요. 뭐 주작이라고 얘기하대요. 글쎄 난 그 말 자체도 그래. 글쎄 주작과 조작이 뭐가 다른지, 그게 무슨 언어 문법상에 뭐가 다른 게 있는지는 내가 조사는 안 해봤지만 뭐 주작이라고 하대요. 보니까 요새 이 젊은 사람들은. 그러면 주작인데, 주작이면 주작이라고 밝히면은 상관이 없는데 결국은 이게 모든 것이 내추럴, 자연적인 것이다. 주작은 하나도 없다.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방송이 됩니다.
결국은 그것은 내가 밝힌, 그리고 어떤 disclosure, 그러니까 의도된 장면, 주작된 장면인데 결국은 자연적인 장면이라고 말을 함으로써 뭐 결국은 시청자를 약간 혼동시키고 뭐 나쁜 말로 말하면은 이제 행위에 해당되는 말을 제가 쓰고는 싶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시청자를 조금 속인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저게 자연스러운 것인 줄 알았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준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면은 나중에 누군가에 의해서 밝혀지면은 주작이 돼버리고 뭔가 계획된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소위 소설 시나리오를 쓴 것이겠죠. 그것이 즉 그 알고리즘의 그런 원리를 이용하다 보니까, 왜? 그래야 사람들이 보니까, 그래야 사람들이 재밌게 보기 때문에. 저는 그래요. 그럼 재미있고 그런 것만 본다고 하면은 과연 유튜브나 방송이나 모든 SNS나 온라인을 통해서 인간들이 바른 인성을 어디서 배웁니까? 왜? 그런 뭐 발음을 가르쳐주는 방송들은 보면은 뭐 어차피 사람들이 잘 안 볼 텐데, 사람들이 잘 안 보고 시청을 안 하니까 뭐 방송국이 됐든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든 뭐 SNS를 통해서 뭔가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겠죠. 자, 해봤자 시간만 낭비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또다시 인간의 말초신경을 건드리는 그러한 방송, 재미만을 추구하고 재미만을 위해서 희시덕거리는 그런 장면만 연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차라리 밝히면 괜찮아요. 뭐 우리가 소위 방송국에서 옛날에 무슨 개그 콘서트니 뭐 웃찾사라든가 차라리 이것은 코미디입니다 하고 방송을 하면서 코미디로 했다고 하면은 사람들은 그걸 코미디라고 생각해서 그저 재밌게 장면이 재미있으면은 재밌게 웃고 즐깁니다. 거기에서 어떤 진실을 찾고 사실을 전해주는 이 사실적인 얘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건 모든 사람들이 알고 보는 거 아니에요. 코미디 프로, 개그 프로라고 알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진실이라든가 이런 걸 찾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재미로 아, 저 코미디, 아, 누가 아이디어 잘 짰네 하면서 아마 반겨주고 재밌게 볼 겁니다. 밝히지 않는, 뭐 유튜브 같은 경우에 뭐 밝히지는 건 없잖아요. 뭐 유튜브 하면서 이 방송이 뭐 실제 방송입니다, 아니면 꾸며진 방송입니다, 아니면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가상을 말하는 어떤 공상 얘기입니다 하고 말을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뭔가 방송을 그저 이게 재밌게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나는 재밌게 만들었다고 하는 의도로 또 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아, 나도 이 알고리즘을 이용해 먹어야지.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는 아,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뭐 유튜브 뭐 메인 화면에 잘 안 오르고 뭐 유튜브에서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supporting을 받다 보니까 제대로 supporting을 못 받아. 그러니까 뭐 나는 결국은 유튜브 한다고 하더라도 나에게는 아무 큰 이익이 없어. 이런 생각을 하니까 결국은 만들어지는 것은 뭐 주작이 됐든 우리 인간들의 어떤 재미라든가 어떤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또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어떤 상상을 자극하는 그런 방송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요사이 그 방송을 보면은 뭐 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이런 뭐 격투기라든가 그 서로 뭐 육체적인 힘을 과시하는 뭐 그런 방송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나오다 보면은 사실 거기서 그것이 진짜 사실이라면은 그것이 예를 들어서 어떤 각색이 안 되고 주작이 된 그런 방송이 아니고 진짜 있는 그대로 as is, 있는 그대로 리얼하게 보여준다고 하는 그 방송이라고 하면은 그 젊은 아이들을 보면 안 돼요. 물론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왜? 단체라든가 어떤 분야에는 선후배라는 게 확실하게 있고, 뭐 선후배라고 하는 것이 뭐 나는 선배고 너는 후배니까 뭐 나한테 까불지 마 하는 의미에서 선후배가 아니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단체라든가 어떤 사회에 규율이 있고 기강이 있고 또는 규칙이 있는데 선배 후배라든가 어떤 상사라든가 부하 직원이라고 하는 개념이 없다 보면은 그 단체와 사회나 국가가 운영될 수가 없겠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그거 아니에요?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기강이 없잖아요. 아래 위도 없고 뭐 국민을 위해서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건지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 단체 우리 패거리에 좋으면 되고 나한테 그냥 이로우면 되는 거야. 뭐 거기에 무슨 어떤 뭐 예의, 도덕, 뭐 진실 그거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지금 몇 명이나 됩니까? 아래 위가 어디 있어요? 상대방 당이면은 그저 뭐 그냥 뭐 아래 위를 해서 무슨 옛날처럼 무슨 유교 방식으로 그거 무슨 어떤 어른 대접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단체 생활의 기강을 위해서 남에게 보여주는 또는 국민에게 보여주는 또 유권자들에게 보여주는 국민의 소위 대표자라고 하는 자들의 인성이라든가 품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정치를 하는데 양아치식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깡패 집단처럼 또는 조폭 집단처럼 운영이 되면 그게 정치, 나라를 위해서 정치를 하는 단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 조폭 집단이나 마찬가지지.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정도의 도덕과 상식, 예의, 품성, 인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어진다는 거예요. 방송의 시청률이라든가 알고리즘의 요령이라든가 이론을 따르다 보니까 내가 알고리즘에 선택받아야 되고 많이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고 뭔가 치워야 되니까 무시해버리죠, 다. 뭐 아래위도 없고 그냥 막말로 뭐 대선배인데도 그냥 무슨 뭐 반말하고 뭐 어쩐 그냥 모욕을 하고 깔고 뭉기고. 왜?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갖고 뭔가 재미있어 하니까. 근데 그것은 그렇게 재미있어 하고 보고 싶은 사람들이 글쎄 숫자가 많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만큼 사회가 많이 정말 아래도 없고 개판이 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젊은 아이들, 어린 아이들이 볼 때 그것을 무엇을 배웁니까? 무엇을 배워요? 결국은 야, 아래 위가 어딨어? 내가 튀고 내가 이겨야 되고 내가 뭐든지 말빨이든지 뭐든지 내가 이기면 되고 저자? 그래, 나보다도 나이가 많은 선배지만 내 후배지만 내가 당당하게 꺾었어. 나한테 꼼짝 못해 선배라도. 이런 걸 보여준다고 하는 것이 만약에 그 방송의 목적이고 그 방송이 지향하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그건 정말 미성년자들이 보아서는 안 되겠죠. 미성년자들이 그런 프로그램을 보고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아우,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 아우, 멋있네. 내 눈에 멋있네. 저 후배가 선배한테 막 엉겨붙어. 멋있어. 남자다워. 나도 이 다음에 정말 뭐 어떤 단체라든가 저렇게 만약에 저런 그 상황에 내가 만약에 당했다면, 나도 한번 큰 소리 쳐봐야지. 한번 선배도 꺾어봐야 되고, 어? 또 껍적대는 인간이 있으면 한번 큰 소리도 쳐보고 그냥 쌍욕도 한번 해봐야지. 이런 거밖에 뭘 배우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알고리즘의 병폐예요. 나쁜 방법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제 혼자만의 생각을 말한 게 아니에요. 제가 서치를 해봤습니다. 여러 곳에 서치를 해봤어요. 과연 이러한 방법이 옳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제가 서치를 해보고 여러분에게 지금 방송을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서치해보고 조사해본 결과는 뭔지 아십니까? 저의 생각과 많이 일치합니다. 무조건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좋게 사용되지 않는다면 많은 부작용이 따른다는 게 결론이에요. 사회가 질서가 없어지고 상식과 도덕이 무너지고 정말 아래 위가 없고 위계 질서가 없다는 얘기죠. 아래 위가 없다는 것보다도 위계 질서가 없어지고 상사와 부하 직원의 그 명령 체제 이런 것이 모든 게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 알고리즘을 전적으로 정말 사용하는 그러한 사업이라는 게 뭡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의 회사에 부를 쌓아야 되고 또 많은 경제적인 이익을 취해야 된다는 것이 그 방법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이런 것을 나무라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좀 뭐 돈 좀 가졌다고 또 돈 좀 잘 번다고 껐덕껐덕 대는 사람을 어떤 사람들이 약간 비판한다면은 그 사람들이 내뱉는 말이 뭡니까? 야, 자본주의 사회야. 민주주의는 자본주의 사회야. 좋죠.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는 것. 자본주의 사회, 글쎄 나의 능력대로 내가 얼마든지 노력하고 부지런히 일하면 부자가 되고 또 많은 자본을 누리는 자본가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자본주의 좋습니다. 경쟁에 의해서 내가 승리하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소위 요새 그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자꾸 저 자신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불쌍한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여러 세계에서 지금 기아선상에서 허덕이는 어떤 국민들, 인간들, 우리가 좀 많이 생각하자고 하고 그들을 돕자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우리가 여럿이 정말 빈곤의 차이가 없이 잘 살아야 되지 않느냐. 먹고 사는 데는 적어도 그런 고통은 배는 고프면 되지 않느냐 하는 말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거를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면은 소위 어떤 사람들은 공격적으로 공산주의를 하자는 거냐 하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공산주의는 잘못 운영된 아주 몇 사람들을 위한, 독재자들을 위한 하나의 선전 문구죠. 그것이 아니라 부자, 돈 많은 사람들, 여유 있는 사람들 우리 존경해야 됩니다. 맞아요. 그 사람들 노력하고 뭔가 자신들의 능력으로 부자가 된 거 아니에요? 우리 존경해야죠. 그런데 반면에 참 빈곤에 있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들, 그럼 우리가 그 사람들을 욕을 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욕할 수가 없겠죠. 어떤 사람은 물론 게을러서 그렇게 자신이 그런 고통에 빠지는 사람들 있겠지만 많은 이 세상 사람들이 누가 가난을 원하고 그런 고통 속에서 살기를 원합니까? 다 행복하고 잘 살기를 바래요. 그런데 어쩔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민주주의는 자본주의야 이 말을 강요하는 사람들은 돈 버십시오. 그럼 돈을 번다면은 자본주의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부르짖는다고 하면은 그 번 돈을 정부나 어떤 독재자의 강요에 의해서 그 돈을 자선이라든가 사람을 돕는데 쓰여지기보다는 그러한 방법이 동원되기 전에 법적인 강제성이 부여되기 전에 왜 내가 먹고 살 게 있고 내가 배를 곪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적어도 내 가족은 충분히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다는 부를 쌓았다면은 그 다음에 그거 다 어떻게 먹고 삽니까? 어떻게 다 사용합니까? 당신들 스스로 고통스러운 사람들, 뭔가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풀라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 voluntarily 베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누가 욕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왜 한 사람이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기 가족들만 위해서 쓰는, 그게 말이 됩니까? 물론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그거 버는 걸 누가 말합니까? 그렇게 벌었다면은 우리 인간들이 인성이 있다면은 글쎄 힘든 자를 위해서 100분의 1, 또 그것도 많다고 생각한다면 1000분의 1이라도 한번 스스로들 왜 그 사회를 위해서, 그 어떤 고통받는 인간들을 위해서 왜 한번 스스로 그걸 한번 사용을 못합니까? 그러니까 이 사회라는 것 자체가 시간이 흐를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고통받는 자는 줄어야 되고 또 모든 국가가, 모든 세계가 평화스러워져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흐를수록 고통받는 자들은 더 많이 늘어나고 세계는 더 시끄럽고 인권은 더 망가지고 세계는 무슨 밤낮 권력 상쟁이라고 하나요? 어쨌든 그런 많은 사람들이 전쟁이라든가 어떤 이유로 왜 낙엽처럼 쓰러져 갑니까? 그것은 즉 가진 자들, 권력을 가진 자들이 인성이 부족하고 결국은 베풀 줄을 모르는 그런 인색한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어떤 방법으로 돈을 벌었습니까? 즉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이 방법을 최대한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에요. 뭐 인기 연예인들, 인기 유튜버들, 인기 문화인들, 정치인들, 뭐 강연을 하는 사람들 말할 것도 없이 자기 전문 분야를 떠나서 그저 인간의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어떤 짜릿한 얘기로 또 그들에게 눈깔 사탕을 안겨주는 달콤한 말로 그저 자연적이고 논픽션, 꾸며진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났던 일들, 또 실제로 내가 경험했던 일들을 전해주기보다는 그저 알고리즘의 원리로 많은 사람들이 솔깃하고 재밌어하고 호기심 있어하고 뭔가 또 좀 야한 모습이 보여지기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그런 방법을 머리를 짜내고 요령을 피고 또 많은 시청하는 사람들, 또 국민들, 또 모두 세계 사람들은 그러한 장면들만 찾아서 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름 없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의 진실적인 이야기, 세상 사는 이야기, 고통스러운 이야기, 종교적인 간증의 이야기는 붙여버립니다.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이것이 실제로 인간이 알아야 될 것이고 인간이 듣고 깨달아야 할 그런 모든 말들인데 재미없다, 이름도 없는 사람이다, 알지도 못하는 인간이다, 또 어떤 시니어다, 나이 많은 사람이다, 뭐 아이 재미없어, 뭐 들을 게 있다고 무시당하면서 알고리즘에 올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혜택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 이 알고리즘을 이용하는 모든 매체들 다 돈 벌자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무슨 어떤 뭐 인성, 뭐 인간의 예의, 도덕, 그건 두 번째, 세 번째예요. 우리가 돈 벌어야 돼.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야 우리 행세하고 또 세계가 알아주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거야.
그 돈 벌어서 많은 돈을 벌고 많은 인컴이 생겼다면은 적어도 정말 크게 돈을 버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1000분의 1이라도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너무나 알고리즘을 너무나 잘 이용하는 사람들의 그 꾀, 요령. 우리가 이 알고리즘, 좋은 알고리즘, 또 뭐 소위 그냥 쉬운 말로 말하면 나쁜 알고리즘, 우리가 좋은 알고리즘을 많이 이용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알고리즘에 나오는 결과나 데이터에 의해서 많은 인간들에게 도움이 되고 어떠한 혜택이 된다면은 그러한 알고리즘을 우리가 장려해야 됩니다. 그러나 모든 인성을 파괴하는, 위아래도 모르고 선배 후배도 모르고 무슨 어떤 부모 자식 간에도 모르고 정말 막말로 그저 돈 버는 데만, 대박 치는 데만, 나 튀는 데만, 뭔가 그냥 시청률만 올리는 데만 골몰한다면 글쎄 지금 당장은 그게 환영받을지 모르겠지만 글쎄 얼마나 영구히 지속될지는 의문입니다. 왜? 결과는 뭐 마지막 말이에요. 종교적인 말로 끝맺히겠습니다. 하늘이 압니다. 저는 알고리즘을 잘 이용하지 못하지만 저는 될 수 있으면은 사실 또 진실에 가까운 이야기, 팩트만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저도 4000시간을 향해서 지금부터 오늘부터 또 올라갑니다. 1000시간, 앞으로 남은 1000시간 여러분들의 도움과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